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영원무역입니다. 일단 영원무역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업 구조가 굉장히 간단한 기업입니다. 일단 상장사로는 영원무역, 그 영원무역의 모회사라고 할 수 있는 영원무역 홀딩스가 있습니다. 영원무역 홀딩스는 이제 홀딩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지주회사예요. 그리고 사업회사가 영원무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만 이 영원무역 외에 다른 이제 다른 쪽을 영원무역 홀딩스에서 뭘 하고 있느냐? 일단 첫 번째로는 노스페이스의 국내 사업 리테일을 맡고 있습니다. 네, 글로벌 사업은 딴, 다른 곳이 하고 있고 국내 사업 리테일은 노스페이스가 맡고 있어요. 따라서 국내에서 노스페이스 제품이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영원무역 홀딩스의 실적이 올라가는 것이고, 또한 영원무역 홀딩스의 그런 제품 오이엠을 이제 맡아주는 곳이 영원무역이기 때문에 역시나 영원무역에서도 어, 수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이 스캇이라고 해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고급 자동, 어, 고급 자전거죠. 고급 자전거에서 이제 압도적인 점유율 일 위를 가-, 어, 차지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영원무역 외에 하고 있는 것들이 노스페이스의 국내 리테일과 그리고 스캇이라는 이제 어, 고급 자전거 브랜드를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곳, 나머지는 전부 다 영원무역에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쉽게 말해서 이 의류 쪽, 뭐 신발이라던가 옷 이런 쪽에 대한 오이엠을 맡아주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브랜드들의 옷을 대신 생산해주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매출의 성장성이 어, 사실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서 뭐 브랜드를 직접 가지고 이제 영업을 하는 그런 브랜드들에 비해서 매우 안정적으로 매출의 성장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지금 이게 연봉이에요. 연봉에 보시면 뭐 꾸준하게, 네, 꾸준하게 어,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박스권에 좀 갇혀 있죠. 최근 대략 한 오 년, 오 년 이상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뚫을 수 있는 기미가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어, 그에 앞서서 먼저 영원무역 홀딩스의 그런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최근에 오 년간 박스권을 뚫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영원무역에서도 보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어, 그런 주목할 점, 가장 주목할 점 중에 하나가 바로 대한민국의 밸류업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실 영원무역 홀딩스, 영원무역 두 개, 어, 두 개 기업 모두 이 설-, 실적에 대한 성장성은 뭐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매출액도 뭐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고, 뭐 당기순이익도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배당 성향, 배당 수익률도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영원무역, 영원무역 홀딩스가 결코 주주 친화적인 기업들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밸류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약에, 만약에 배당 성향이 지금 십 퍼센트대 중반 정도인데 이게 만약에 조금만 더 배당 성향이 올라와 준다면 결국 배당 수익률이 어, 두 자릿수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 그런 기업이라는 점이고, 되게 현금성 자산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보시면, 어, 상당히 좀 안정적인 그런 재무제표를, 어, 재무적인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부채 비율도 네, 오십 퍼센트가 안 되죠. 유보율은 만 사천, 사천 퍼센트예요. <laughs> 네. 어, 특히 이제 오이엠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영업이익률 나오고 있죠. 그만큼 생산에 대한 수직 계열화와 그리고, 어, 영원무역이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들의 그런 고급화가 상당히 잘 이루어져 있, 어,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좀 강점을 보이고 있다. 실제로 좀 보시면 일단 의류 오이엠 쪽에 태평양 물산이, 어, 이라는 기업이 있죠. 이제 영원무역보다 훨씬 더 작은 규모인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대 이하예요. 네, 삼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 구 점 오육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고, 그 외에 이제 빅포라고 할 수 있죠. 글로벌 빅포 회사들이 이제 의류 오이엠을 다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빅포 회사인 그런 한세실업 같은 경우도 십칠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작년 같은 경우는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이 나왔고, 이제 영업, 영원무역은 뭐 꾸준하게, 이제 꾸준하게 역시나 십 퍼센트 중반대, 후반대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뭐 한세실업, 영원무역, 그리고 나, 나머지 기업들, 대만 기업 두 개가 있는데 이 네 개 기업이 대부분의 이제 의류 오이엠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꽤나 독과점 되어 있는 그런, 어, 산업이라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의류에 대한 수요 혹은 의류 소재에 대한 고급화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영원무역의 실적도 꾸준하게 올라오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어, 영원무역 같은 경우는 다른 기업들에 비하면은, 어, 이런 실적의 안정성이 훨씬 더 높아요. 아까 바-, 방금 말씀드렸던, 어, 한세실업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실적의 폭이, 내 실적의 성장성에 대한 폭이 꽤나 들쭉날쭉하단 말이에요. 어느 때는 또 적자를 봤다가 또 한 번에 좋아지기도 하고 이런 식의 경기 사이클을 굉장히 크게 타는 경향이 있는데, 어, 태평양물산은 뭐 말할 것도 없죠. 태평양물산을 보더라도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적자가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 곳이 의료 오이엠 쪽입니다. 왜냐하면 의료라는 그런 산업 자체가 경기를 상당히 많이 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기가 좋을 때는 산업 업황이 상당히 좋아졌다. 또 경기가 안 좋아질 때에는 적자를 면치 못하는 그런, 어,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실적에 대한 연속성이 상당히 좀 부족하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영원무역은 뭐 꾸준하게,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 당기순이익도 대략 한 육 년 만에 거의 세 배 이상, 세 배 이상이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어, 보통의 그런 의료, 의료 오이엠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티셔츠, 면, 뭐 스웨터, 니트, 코트 이런 것들을 생각하겠죠. 근데 영원무역의 대부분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는 것들은 이런 아웃도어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노스페이스를 떠오르는, 떠오르면, 어, 노스페이스를 떠올리면 생각나는 그런 소재 있죠. 비닐 제품의 그런 까슬까슬한 그런 소재들, 이런 것들을 아웃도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룰루레몬의 그런 요가복도 마찬가지고, 참고로, 어, 대표적인 고객사가 노스페이스, 뭐 룰루레몬, 아디다스, 파타고니아 이런 이제 이런 기업들처럼 좀 의류 쪽, 아웃도어 쪽 혹은 캠핑 쪽 이런 쪽에, 어, 상당히 많은 매출 비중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기능성 의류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일반적인 의류 제품에 비해서는 훨씬 더 경기를 덜 타긴 합니다. 훨씬 더 덜 타, 어, 경기를 덜 탄다는 것이고, 특히나 중소형 의류 오이엠 기업들이 계속해서 망하고 있어요. 왜 망하고 있느냐? 첫 번째로는 이런 빅포, 그러니까 영원무역, 한세실업, 나머지 두 개 기업, 이 네 개 기업이 이쪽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계속적으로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이게 의류 오이엠, 공장 제품이다 보니까 규모의 경제가 상당히 중요해요. 따라서 제품을 많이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오히려 제품의 질이 좋아지고 제품의 판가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빅포 회사들이 전부 다 가져감으로써 작은 회사들이 계속적으로 파산을 한다거나 혹은 인수합병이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또 두 번째로 인건비입니다. 인건비. 최근에 인건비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죠. 그에 반해서 의류의 그런, 어, 제품 가격은 그렇게까지는 올라오고 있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자를 면치 못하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영원무역은 뭐 꾸준하게 십 퍼센트대 중반 이후에 영업이익을 차지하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브랜드가 뭐 룰루레몬, 아디다스, 뭐 노스페이스, 파타고니아 이런 고급 제품, 이제 중고급 제품의 그런 브랜드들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가격 전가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수직 계열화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규모의 경제가 상당히 잘 갖춰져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생산 공장이 국내에 없어요. 생산 공장의 대부분이 방글라데시에 있습니다. 참고로 다른 이제 빅포라고 할 수 있는 다른 기업들, 이제 의류 오이엠 기업들은 대부분이 베트남에 있어요. 그런데 영원무역만 특별하게 방글라데시에 생산 공장이 있습니다. 최근에 베트남 어떻죠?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죠. 이에 따라서 인건비가 상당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 의류 오이엠 기업들에 주는 그런 압박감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영원무역은 대부분이 방글라데시 있고요. 참고로 지금 당장만 따져봐도 자, 방글라데시의 그 임금이 한 달에 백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어, 아, 베트남의 임금이, 자, 베트남의 임금이 한 달에 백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방글라데시의 임금은 육십에서 칠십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인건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보통 이 의류 오이엠 쪽, 공장 쪽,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 곳들이 대부분의 비용이 첫 번째로 원재료비, 원재료비는 당연한 거죠. 원가, 원재료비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인건비가 있습니다. 이 원재료와 인건비를 어떻게 절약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경쟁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유일하게, 이제 빅포 기업 중 유일하게 방글라데시의 공장의 대부분을 가지고 있는 영원무역이 가장 뛰어난 그런 수출력, 어, 영업이익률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사실 꾸준하게 성장을 해올 수 있는 그런 기판이 마련되고 있다. 특히나 영원무역의 주가를 가장 크게 잡았던 것이 바로 증여예요, 증여. 근데 이제, 어, 증여가 이제 거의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이루어졌고, 이제 이 세대 쪽으로 이제 사업이 넘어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상속에 대한 혹은 증여에 대한 그런 리스크가 상당히 많이 벗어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도, 어, 점에서 대해서도 물론 이쪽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파서 이제 투자에 대한 그런 타이밍까지 잡는다면 훨씬 더 좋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다만 기술적 분석상을 봤을 때에는, 어, 이 정도, 이 정도 위치에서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룸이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내려갈 수 있는 룸이 상당히 작기 때문에 이런 거죠. 수익은 길게 가고 여기서 만약에 이것을 깰 경우에는 손실을 짧게 끊어내는 그런 전략이 통할 수 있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되게 실적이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고 매출 비용이 대부분이 이제 기능성 소재의 의류, 의류라는 점에 대해서도 신발도 아니고 의류입니다. 이에 따른 안정적인 실적 성장이 실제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어, 이에 따라서 결국에는 음, 앞으로도 이제 앞으로도 이 정도의 실적이 유지되는 한, 그리고 배당 성향이 지금이야 뭐 워낙에 짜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뭐 확인을 해, 해드리면 어, 영원무역의 그런 배당 성향이 상당히 낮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배당 성향이 대략 한 구 퍼센트네요. <laughs> 네, 낮아도 너무 낮은데요. 네, 구 퍼센트 정도의 배당 성향인데 이게 만약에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올라온다면 배당 수익률이 현재 주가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겁니다. 배당 수익률이 매년 십 퍼센트까지 줘도 영원무역은 워낙에, 어, 알뜰한 재무 구-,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안, 어, 안정적인 그 실적에 대한 성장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고, 뭐 지금도 피알이 오가 안 되죠. 사 정도에 머무르고 있고요. 피비알도 영 점 오, 영 점 오를 넘는 영 점 육이 안 되는, 어, 그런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사이에 피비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상당히 잘 맞아떨어지는 것이고, 특히 이제, 어, 증여가 거의 마무리가 되면서, 증여가 거의 마무리가 되면서, 마무리 작업이 되면서 역시 다음 세대로의 그런, 그런 것들이 좀 마-, 어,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결국 이쪽에 대한 그런, 어, 뭐랄까요, 밸류업 프로그램에서 가장 이제 뛰어난 그런 성과를 보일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 얼마 전에 이제 휴스틸, 예, 휴스, 어, 휴스틸에 대해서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에 꽤나 잘 부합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영원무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전에는 한국가스공사, 한국, 한국가스공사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지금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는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들은 뭐 영원무역, 휴스틸 이런 기업들이라는 것이고, 휴스틸에 있어서 영원무역도 지금은 상당히 좀, 어, 지켜볼 수 있는, 지켜볼 수 있는 그런 valuation과 성장성과 가치를, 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음, 일단 지금 재무제표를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대부분의 그런 지분이 영원무역 홀딩스에 있는 것이고요. 그 영원무역 홀딩스를 또 보시면, 보시면 이, 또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좀 지분이 이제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지분이 성래현 회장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성래현 이제 어, 성래현 회장에게, 성래현 부회장에게 지분이 넘어가고 있는 그런 추세가 이어질 경우, 그러니까 지금도 뭐 이어지고 있고요. 이어질 경우에는 충분히 좀 뭐랄까요, 마련할 수 있는, 그러니까 증여가 마무리되면서 주가의 상승을 막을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끝내게 되면서 이쪽을, 어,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이미 뭐 증여는 다 되고 있어요. 여기서는 반영이 안 된 것이고, 반영이 안 됐네요. 네, 증여는 거의 대부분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본다면 역시 영원무역이라던가 영원무역 홀딩스의 그런 주가가 이제 주가를 누르고 눌러왔던 그런 문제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어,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가동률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고요. 뭐 방글라데시 같은 경우는 사실 유럽 쪽에 수출을 할 때, 그러니까 선진국 유럽, 어, 유럽 국가들에 수출을 할 때 일반 관세의 그런 제외를 받기 때문에 그런 쪽도 상당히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영원무역이 방글라데시에 공장을 세웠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강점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시기라는 시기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참고로 베트남은 어, 관세가 물리고 있죠. 관세를 물리고 있는데 방글라데시는 관세를 이제 받지 않습니다. 일반 관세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음, 결국 영원무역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력 혹은 규모의 경제 혹은 증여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는 점, 어, 그리고 이 밸류업 프로그램에 상당히 잘 부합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점, 왜냐하면 피비알이 영 점 육이 안 되고 피이알도 오가 안 되기 때문에 특히 산업에 대한 성장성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 영원무역도 충분히 좀, 특히나 이런 것들은 장기 투자가 또 가능해요. 왜냐하면, 어, 배당 성향이 굉장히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은 배당 성향이 정상화되었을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훨씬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저는 이런 기업들도 이제 장기 투자에, 어, 장기 투자가 가능한 그런 대한민국에 몇 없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이다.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한마디로 그냥 의료계의 티에스엠씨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거의 전 세계에서도 글로벌에서도 원, 일 등 기업 혹은 이 등 기업 정도로 영원무역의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특히 뭐 아디다스, 뭐 룰루레몬, 뭐 노스페이스 이런, 어, 파타고니아 이런 식으로 고급 이제 기능성 의류들을 생산하는 것들을 이제 가지고 있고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특히나 이제 대부분의 매출이 북미 쪽에 나온다는 점. 두 번째가 아시아입니다. 북미와 아시아에서 안정적인 수익, 어, 수출 기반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 공장이 하나도 없다는 점에 대해서도 인건비에서 상당히 좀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어, 저는 이런 기업들이 이제 이런, 이런 기업들이 이번 밸류업 프로그램에서 결국 끝까지 갈 수 있는, 결국 그 끝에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영원무역 홀딩스가 지금까지 노스페이스만 국내 리테일을 했다면 이제는 다른 기업들도 리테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영원무역 홀딩스와 노스페이스 간에 그런 협력 내용이 있었습니다. 협약 내용이 노스페이스 외에는 겸업을 금지한다. 그러니까 경업을 금지한다는 거죠. 다른 기업들의 리테일을 국내에서 할 수 없다라고 이제 못이 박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빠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영원무역 홀딩스가 노스페이스 외에도 국내에서 리테일할 수 있는 그런 판로가 만들어진 것이고, 영원무역 홀딩스가 국내에서 리테일을 하는 기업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당연히 어, 사-, 사업회사 영원무역 쪽에 오이엠을 준다는 점에서 이쪽에 대한 수혜도 역시나 입을 수 있다는 점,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쪽까지 보게 된다면 꽤나 좀, 어, 중장기적인 이번 정책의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겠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돈이 됩니다. 필승!